제이 편 용행론입니다. 용행의 의의를 보겠습니다. 용행이란 오행이 변화를 보일 때 생극합충이라는 작용을 통해 중화를 이루고자 하는데 쓰이는 오행을 말하며, 용행인 까닭은 체에 대한 용으로 명리학이 체용이론을 근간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세간에서는 지금도 용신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여기서 귀신 신자를 쓰는 이유는 변화에 대한 탄력적이고도 무궁한 생명력과 조화력 때문으로 이해는 해보지만, 그래도 비현실적, 비과학적이거나 주술적인 느낌으로 오해의 소지가 있어 귀신 신자 대신 오행에서의 행을 쓰는 것이 명리학 측면에서 볼 때 보다 합리적이라는 판단에서 본 강의에서는 용행으로 씁니다. 균형을 이루고 있는 사주는 거의 드뭅니다. 그래서 균형을 이루게 함으로써 안정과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쓰이는 오행이 용행입니다. 용행을 하려면 사주 여덟 자에서 불균형을 읽어내야 하고, 불균형을 읽어내려면 오행의 생극합충을 알아야 합니다. 용신과 함께 쓰이는 명칭 중에 기신과 희신이 있는데, 기는 싫어할 기고 희는 기쁠 희로 싫은 오행과 기쁜 오행이라는 뜻입니다. 신을 행으로 바꾸면서 함께 바꾸어 쓰기로 합니다. 용행의 기본 원리입니다. 용행은 무슨 일을 하나를 보겠습니다. 음양이 옷을 갈아입은 것이 오행이듯 오행을 인간의 시각에 맞춰 좀 더 구체적인 옷으로 갈아입힌 것이 십친입니다. 음양에 대한 용은 오행이요, 오행에 대한 용은 십친이라는 의미죠. 목화토금수 오행이나 아식재관인 십친 중 어느 것이 기세를 얻었고 어느 것이 용행인가를 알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약하면 도와주고 강하면 설기해서 유통시키는 것이 자연의 이치요 용행이 하는 일이며, 이에 덧붙여 십친을 대입하여 응용합니다. 용행을 찾는 방법과 용행의 구별입니다.
사주는 천간과 지장간을 합해 열둘 내지는 열여섯 자라는 범위가 있습니다. 따라서 체의 모습인 음양의 불균형을 견주어 보고 이를 근본으로 다시 용의 모습인 오행의 불균형을 살펴 음양과 오행의 균형을 함께 견주어 용행을 찾아냅니다. 사주를 판독할 때 중요한 요소는 오행의 생극합충과 간지결합이 품고 있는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이는 지지는 균등하다라는 이치를 전제로 한 것입니다. 이때 일간을 위주로 일간의 강약만을 보려 하지 말고 각 오행의 강약을 골고루 살펴 가장 중화를 이룰 수 있는 오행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용행은 불균형을 균형으로 이끄는 것이 주 목적이므로 원국에 있고 없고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용행이 정확하게 짚어져야 대운과의 조합을 순조롭게 할 수 있다는 이치입니다. 원국의 분류는 우선 일간을 기준으로 신강과 신약을 구별하여 신강은 비겁이 왕의 신강한 경우와 인성이 왕의 신강한 경우로 나누고 신약, 신약은 인성이 용행인 경우와 비겁이 용행인 경우, 그리고 인비겁을 함께 쓰는 것이 유리한 경우 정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국을 살펴 기세와 용행을 파악한 다음 대운을 대조하게 되는데, 이때 원국의 지장간은 정적인 데 대해 대운의 지장간은 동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국은 자동차요, 대운은 도로이기 때문입니다. 일간을 비롯해 원국이라는 자동차가 인이라는 도로를 타고 무병갑으로 흘러간다는 의미입니다. 원국에서 지장간, 그리고 지장간의 연에서 시 등 운명이라는 이 지도에는 혈관을 타고 흐르는 듯한 생명력이 있습니다. 이를 읽어야만 원국이 자동차인지 오토바이인지 아니면 자전거인지를 알게 되며, 이를 알아야만 대운이라는 도로를 타고 흐르는 목적지, 목적지까지의 행보를 짐작하게 됩니다. 대운의 적용을 보겠습니다. 대운의 적용 방법입니다. 용행은 원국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원국에서 용행의 운이나 기행의 운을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는가를 가늠해야 합니다. 물론 원국의 파악과 대운의 적용은 음양의 기본 원리와 오행의 생극합충에 대한 이치가 기본일 것입니다.
원국이 숲이면 지장간은 나무고 길이며 바위입니다. 지장간의 흐름은 그 자체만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으며 대운의 적용 시에는 더욱 다변합니다. 혹설은 용행이 서너 개가 될 수도 있다고 주장하지만 사주는 그 자체가 불균형이므로 용행이 만족을 시키지 못하는 경우와 간혹 용행보다 희행이 더 크게 작용하는 경우 등이 있을 뿐 용행은 하나이며 각각 희행의 역할을 하는 것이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용행을 정확하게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게 되는 것이죠. 대체로 용행의 운과 용행을 도와주는 희행의 운이 들어오면 길운, 용행을 극하거나 합충을 하면 흉운이고 기행을 극하거나 합충을 하면 역시 길운이라 합니다. 하지만 이는 논리상 기본적인 기준일 뿐 원국의 상황에 따라 많은 변화가 가능합니다. 사주학에 관한 연구는 모든 면에서 아직 미비한 것이 사실입니다. 지장간의 생극합충에 대한 논고 역시 지금까지 천간에서 합을 하면 합을 하는 오행들은 각자의 할 일을 망각한다고 설명하는 수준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합을 하는 특성과 합을 해서 생하는 경우의 특성을 원국의 정황에 맞춰 각각 혹은 동시에 적용하여 원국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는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원국의 기세를 알고 용행을 알고 있다면 당연히 대운을 적용할 수 있겠죠. 대운이 천간으로 들어올 때와 지장간으로 들어올 때, 그리고 합충이 될 때와 지장간의 흐름 등에 대한 운의 적용 등이 관건입니다. 천간은 지지에 뿌리를 두어야 하고 지지 또한 천간과 유기를 이루어야 역할에 힘이 실리게 됩니다. 원국이 숲이면 지장간은 나무고 길이며 바위입니다. 지장간의 흐름은 그 자체만으로도 많은 변화가 있으며 대운의 적용 시에는 더욱 다변합니다. 대운은 간지가 함께 들어오는가 아니면 오 년씩 순차적으로 들어오는가. 간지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이 음양의 기본적인 원리이므로 대운 또한 분리해서 해석할 수 없습니다. 다만 음을 바탕으로 양은 생극합충의 원리를 통해 드러나고자 하므로 천간은 체감을 빨리 하게 되고 지지는 바탕을 이루므로 지장간의 흐름에 맞춰 서서히 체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천간과 지장간의 유기적인 흐름 관계를 우선 파악해야 체감의 정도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대운은 지지가 체요, 천간이 용입니다. 이는 월지를 타고 흐르는 나의 지지이기 때문이며, 그래서 계절 흐름이 원국에 어떻게 작용하느냐를 보는 것이고, 이것이 대운을 논할 때 지지에 비중을 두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간지는 한 몸을 이루어 변화함으로 비중을 구별하는 것도 좋지만 작용에 주목하여야 합니다. 계두와 절각입니다. 계두란 갑술, 병신, 무자, 경인, 임오 등과 같이 대운의 천간이 지지를 극하는 모양을 말하고, 절각이란 계두와 반대로 갑신, 병자, 무인, 경오, 임술 등과 같이 지지가 천간을 극하는 모양을 말합니다. 대운을 살필 때도 간지를 함께 보되 계두인 경우는 지지의 힘이 약하고 절각인 경우는 천간의 힘이 약한 것으로 보는 것이 일반적이나, 지지를 오행으로 보지 않는 본 강의의 입장에서는 지장간의 다양한 변화에 더 큰 의미를 둡니다. 극하는 것 역시 재성에 해당하므로 천간과 지장간이 한 가지 오행인 경우나 생의 관계에 있는 경우에 비해 모두 약하게 됩니다. 간지가 생의 관계인 경우입니다. 대운이 갑자인 경우 갑목의 영향은 커지고 자의 영향은, 영향은 적어지며, 경자인 경우 자의 영향은 커지고 경금의 영향은 적어지는 것 등을 말합니다. 갑자의 갑과 경자의 자가 용행인 경우는 길운, 기행이라면 흉운 등이 크게 나타난 것으로 보지만, 장생지, 왕지, 작용지의 지장간이 각각 그 특색이 뚜렷하므로 생극합충에 의한 원국과의 관계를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연운의 판단입니다. 연운은 대운 안의 연운입니다. 연운 열 개로 이루어진 마디가 대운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반드시 대운과 대조하여 영향을 먼저 판단하고 이를 원국에 적용하여야 합니다. 원국은 양이고 대운은 음이며 연운은 양이고 월운은 음입니다. 연운은 일간 또는 원국에 대해 비겁과 같으므로 대운이라는 배경을 업고 같은 양의 기운인 일간과 용행에 예리하게 다가오기도 하고 급박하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연운은 영향이 약하다는 주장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대운과의 관계에서의 조화에 따라 많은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